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05 타워 디펜스 한번 하도록 하지요. 캐릭을 뭐하지? 한번 나가야겠다. 나가의 속전속결 말고 진짜 지그시 엄청난 물량으로 적들을 제압하는 그런 빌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선은 나가 먹을 slave를 지어주고 더 지어. 계속 막 지어. 진짜 나는 물량의 끝판왕 한번 보여줘야지. 이런 식으로 한번 지어주죠. 그리고 몹들이 오면은 여기 있는 나가 먹을 slave에 10딜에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여러분들. 됐지? 초반은 개구리인데 문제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가 먹을 slave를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이렇게. 일단 초반에는 나가 먹을 slave가 업글도 빠르고 쌉니다, 가격도. 오늘 제가 할 것은 지어줄 게 뭐 있지? 먹을 slave. 그 다음에 웬만하면 나가만 지어야겠다. 먹을 slave만. 그래야겠네. 뭔가 이렇게, 근데 이거는 솔풀로 할 때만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공방 가서 한다, 욕먹어요. 절대 안 됩니다. 공방 가서 하면은 진짜 욕을 바가지로 먹습니다. 왜냐면은 렉 때문에. 바로 가죠. 파도의 선을 어디다 짓지? 일단 좀 예쁘게 지으려면은 난 항상 건물은 예쁘게 지어야 돼, 무조건. 일로 가자. 여기다 한번 지어보자. 오케이, 여기 한번 딱 지어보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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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됐어. 깔끔해. 그럼 바로 한번 가보기 합니다. Sea Turtle 가보죠 한번. 나가 Sea Turtle은 얘가 이제 Dragon Turtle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나가 같은 종족 같은 경우는 이제 초보자분들이 정말 하기 편해요. 왜냐면은 기본 멀티샷 개수가 18발입니다. 18개의 미사일을 발사해가지고 80대죠. 거의 웬만하면은 사정거리 안에 있으면 다 때린다고 보면 돼요. 됐네 이제. 그리고 테크용 건물을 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가 Dragon Turtle이 활성화돼가지고 클릭하면 됩니다. 됐지. 파도의 사원? 오케이. 깔끔하다. 굉장히 깔끔하게 해야지 이거는. 셋. 여기 살짝 오케이. 짜놨어 이제 다. 머릿속에 구상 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가. 하나 둘 셋. 막 지워. 1픽셀도 용납할 수 없지. 좋구요. 일단 dragon 여기 turtle이 좋은 점이 있다면은 일단 딜도 센데 얘가 아마 12라운드인가? 거기까지도 혼자서 버팁니다. 혼자서.
바로 가죠. 잠깐만. 하나만 짓고, 잠깐만. 어디다 짓지 이거를? 여기다 찍어주고, 오케이, 대기. 짓지마 이제는. 이제 할 거는 여기 있는 나가 dragon turtle에게 맡겨주고 테크용 건물을 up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구요. 이 건물을 가운데, 오케이, 딱이다 진짜. 와, 레전드야. 농담 아니고 진짜 머릿속에 구성 다 됐어. 진짜 저의 이쁜 아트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지어볼게요. 파도에서 얹어주고요. 살짝 그리고 이렇게 감싸주고 여기 살살, 오케이, 두 개 됐어. 그리고 나가에 좀 장점 아닌 장점이 있다면은 Tide Temple 2를 지으면은 여기 있는 제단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이 제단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뭐 공속 업글, 공격 업글, 뭐 영웅도 뽑을 수 있습니다. 근데 클리어의 요인은 뭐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돼요. 뭐 빨리 클리어 하려면은 여기 있는 나가시 위치를 다수 도배하면 됩니다. 그럼 클리어 돼요. 600이지. 바로 그러면은 심연의 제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500골드라서 쌉니다. 오케이. 깔끔하고요. 바로 갑시다. 이 건물을 잘 지어야 돼. 딱 가운데 올려봐. 1픽셀도 용납할 수 없지? 오케이, 좋았어. 깔끔하고요. 됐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확실히 근데 dragon turtle이 세가지고 잘 잡네요, 여러분들. 보너스 골드지. 좋았어. 얼마 안 남았구만. 다른 종족 같은 경우는 이제 파도의 사원, 여기는 테크용 건물을 총 3단계 600골드까지 up해야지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공업 가자. 이 공업이 좋은 점이 있다면은 바로 이 10의 데미지를 가진 나가 muggle slave가 약 60의 데미지를 가집니다. 근데 중요한 것 하나, 얘만 공업이 되냐? 아니요. 얘, 얘, 여기 있는 거 싹 다 됩니다, 여러분들. 모든 muggle slave가 60딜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20골드까지 뽑으면은 다 60입니다, 데미지가. 그리고 업글 더해주면은 더 비쌉니다. 더 세져요. Flying Beauties. 여기서는 나가 dragon spawn meddler를 한번 써보죠. 몇쯤에 짓는 게 좋겠다. 몇쯤? 됐어. 켄타우로스. 그거 300골드지. 그 다음 할 것은 공속 업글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한번 눌러보죠.
잠깐만, 이거 하나 해주고 그 다음 가야겠다. 여기 있는 켄타우로스도 문제 정의 여러분들 좋습니다. 일단 공업 대기 공속 먼저. 그렇죠. 골렘까지 나왔네요. 근데 골렘 스킨 되게 이뻐 근데. 언제가 이쁩니다. 자, 이번에 지어준 타워는 바로 나가 Dragonstone Apprentice인데요. 이 타워가 좋은 점이 있다면은 entangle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12초 동안 적을 속박해가지고 못 나가게 만드는 그런 겁니다. 우클릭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활성화 시켜줘요. 됐어. 2번. 오케이. 공속 빠르니까 문제겠지? 사실상 여기 있는 Dragonspawn Meddler를 Dragonspawn Apprentice를 만든 이유가 이겁니다. 보스를 상당히 위험해요. 여기 있지? 그렇지. 깔끔하고 무자비한 공속으로 초전박살을 냈습니다. 바로 가죠. 현재 공격력 up이 8업이 된 상태입니다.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는 중인데 여기 있는 공업만 되면은 이제 끝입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공업이 되는 순간 끝! 없어요. 데미지를 보면은 무려 460입니다. 정말 세죠? 이제 할 게 뭐냐? 바로 새로운 종족 뽑아줘요. 은빛 갈기 비스트. 왜냐면은 인구수를 늘려야 되는데 여기 있는 은빛 갈기 비스트가 아주 제격입니다. 그리고 건물 여기 있지. 여기 있고 지어보자 한번. 됐어. 깔끔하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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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주든지 한번 지어보죠. 아까 어디다 짓지? 건물을 잠깐만. 오케이. 여기다 한번 지어보자. 잠깐만. 여기? 뭐였지? 잠깐만. 픽셀 잘못 쳐야 돼 이거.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은 저기 있는 인구수가 이제 식량인데 왜 저걸 뽑았냐? 바로 나가의 인구수 그 식량 건물은 800원이에요. 좀 비쌉니다. 근데 은빛 가기는 좀 싸요. 500골드입니다. 하나 지워주고 됐어. 버서커 업그레이드 하자. 자, 그 다음은 한 번 더 지워주죠. 이렇게. 됐어. 계속 가. 은빛 가기 비스트. 둘, 셋, 넷. 이렇게 지워주면은 20골드짜리 하나가 데미지가 무려 460이에요. 심지어 18발. 대박이죠, 여러분들? 업 됐나? 아직 안 됐지. 하나 더 지어.
있다. 막 지어보죠 이제. 32. 됐어. 이렇게 하면은 공방에서 이제 fatal 됩니다, 여러분들. Fatal이 뭐냐면은 튕겨요. 방이 깨져버립니다. 웬만하면은 혼자 할 때만 하는 걸 추천해요. 어? 보스인데? 큰일났다. 일단 드래곤 스톰 메들러로 어떻게 한번 잡아봐야 되는데, 이거를 잡을 수가 있나? 근데? 엠탱크로 묶어. 그럼 묶었지. 한 번 더 묶어. 잡긴 잡겠다 근데. 없겠다. 바로 한번 판다 한번 쳐보죠. 이쯤에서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좋아, 좋아, 좋아. 여기는 드래곤 스폰, 여기는 판다. 깔끔한데? 타워 이쁜데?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계속 계속 오두막 지어줘요. 좋았어. 열라지근데 여기? 일단은 보너스네. 커트. 피닉스다. 이거는 어스가지? 문제없지? 그렇지, 이거지. 이게 들이지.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은, 원래 여기다. 이렇게 한번 감아줘 또. 아주 이쁘게 줘야지. 낮은 집이 됐네요. 인구수는 아마 총 최대 늘리면은 100 될 겁니다. 더 지어. 둘, 딱 여기지. 얼마 남았네? 여기, 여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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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판다를 지은 이유, 바로 여기 있는 어스클러를 쓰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쓰는 순간 바로 적들을 제압하지. 3개, 둘, 셋. 자, 잘해야 된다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다가. 됐어. 확실히 타운하우스 와치프도 문제없이 잡겠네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더지요. 하나, 둘. 라스트인가? 이게 라스트인데? 여기 쪽이지. 다 진짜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됐지. 거리 얼추 맞지 않나, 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개 줘야 되지? 하나, 둘, 셋, 넷. 네 개 줘야 돼? 다섯. 어허. 네 개면, 어? 아! 하나, 네 개. 그럼 두 개만 더. 라스트로 딱 지워주고, 오케이. 다 지워줘. 깔끔하게. 좋아, 좋아, 좋아. 현재 상태 좋구요. 그러면 바로 가죠. 고. 딱 지워주고, 됐지. 깔끔하게 맞고, 그 다음 여기 마무리. 여기다. 됐어. 딱 좋아. 진짜 기분 좋은데, 이거? 자, 그 다음은 동서북으로 한번 갑시다. 그 다음에 슬슬 먹고 가야겠다, 이제. 이렇게. 하나, 대충, 둘. 몰라, 몰라, 몰라. 막혀, 그냥. 자, 크라족에서 이거 업글, 업글, 업글. 한 번 더. 업글 크기가 뭐였더라, 근데? 계속 업글 해주죠? 이렇게. 근데 돈이 안 될 것 같아, 느낌상. 왜 때려, 이거? 하나 죽었네? 이런 젠장. 에헤이, 아쉽다. 아시지요? 오케이. 깔끔하고요. 문제 없습니다. 하나. 됐어. 돈 많네, 근데. 이거를? 놓친다고, 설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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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나이스. 빠진 거 없지. 좋아, 좋아. 가자, 업글. 들어가. 셋, 넷. 돈이 안 되겠는데, 이거? 보니까? 들어가. 좋구요. 거북이 됐다, 거북이. 와, 좋아, 좋아, 좋아. 나 거북이 만들어. 셋, 넷. 이쁘다, 근데 확실히 근데, 이렇게 지으니까. 너무 이쁜데? 어우, 좋아, 좋아. 다 거북이고. 깔끔합니다. 여기서는, 딱히 할 게 없어. 이거 나가자. 그 다음 할 것은, 슬슬 시터틀로 만들어야 되는데 돈이 애매할 것 같습니다. 공속 한번 업해야겠다. 공속 한번 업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하나씩 하죠. 차근차근. 이렇게 하나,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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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D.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아데트건 다 됐고. 이 정도 돼요. 9마리? 1, 2단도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아. 어우, 렉 걸려. 어우, 렉 심한 거 보소. 엄청 걸립니다, 여러분들, 렉이. 이 비스터스의 능력이 있다면은 바로 100% 이석 감수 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됐어. 어? 깔끔한데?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다 못할 것 같다? 이거. 돈이 많으면은 뭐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러면은 딱 이 정도만 맞춰주고 공속을 갈까 그냥 아예. 보스 왔네. 라스트로 이 보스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좋구요. 잡았네요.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 두 마리 구했습니다.